안녕하세요. 뻔하지 않은
뻔한 여자들의 뷰티쇼, 뻔뻔한 여자들의 전지은,
윤지영입니다.
지영씨, 제가 진짜 재밌는 기사를 봤는데요.
네.
왜 우리 여자들이 미모 관리한다는 말을 하잖아요. 그 미모가요, 바로 털을 아름답게 가꾸는 걸로도 해석이 가능하대요.
아, 아름다울 미의 털모요.
맞아요. 미모, 셀프 왁싱, 왁싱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저 같은 경우는 원래 피부과에 다니다가 조금 민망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집에서 하게 되는데 지영 씨는요?
사실 저도 왁싱샵 다니다가요, 이 시간과 좀 비용이 부담스러워서 결국엔 집에서 합니다. 이젠 집에서도 간단하게 셀프 왁싱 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알렉산드리아 프로페셔널사의 키스 왁싱 지금 시작합니다. 고객님, 만약에 내가 쓰고 있는 왁싱 제품이요, 똑같은 조건, 똑같은 가격인데 하나는 화학 성분, 하나는 천연 성분으로만 이루어져 있다면 뭐를 선택하시겠어요? 당연히 내 피부에 쓰는 건데 천연 성분이겠죠. 그런데 실제로요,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왁싱 제품에는 석유, 알코올, 레진 같은 화학 성분이 다량으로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 키스 왁싱은요, 100% 천연 성분, 설탕, 물, 아카시아, 레몬 이 네 가지만 담았습니다.
에이, 근데 아무리 천연 성분이라고 해도 소비자 입장에서 믿기 어려운 게 사실이거든요.
네, 이렇게 믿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그럼 직접 이 키스 왁싱 젤을요, 이 자리에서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걸 먹는다니 좀 의아해하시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먹으니까요, 그냥 약간 달달한 설탕 맛이 나요. 천연 성분이니까 제가 믿고 먹을 수 있었던 거겠죠. 이제 믿을 수 있으시겠죠?
네, 실제로 미국 방송에서도요, 임산부가 진행을 해도 먹는 시연을 할 정도로 굉장히 안전한 제품입니다. 갑자기 이런 말이 떠오르네요. 이제 먹지 마세요.
아, 양보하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laughs>
네, 그런데 이 키스 왁싱이요, 고급 관리샵에 들어가는 제품과 동일한 제품인데 가장 인기가 있는 이유가 바로 이 튜브 타입의 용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기존에 그 왁싱샵에 가시면요, 이렇게 통에 들어있는 제품을 스파츌라로 뜨고 또 뜨고 사용하기 때문에요. 세균에 감염될 위험, 거기다 비위생적이기까지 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 키스 왁싱은 이렇게 케찹 같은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전에 그냥 내 피부에 바로 사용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위생적이면서도 안전합니다. 거기다가 키스 왁싱 사용 방법이 그렇게 간단하거든요. 저희가 화면으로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가 직접 본사를 방문해서요, 간단한 설명만을 듣고 한번 체험을 해봤는데요. 이 과정이 진짜 쉽더라고요. 다음 장으로 넘겨주세요. 총 4단계입니다. Only 4 step. 키스 왁싱 짜고요. 스틱으로 펴 바르고 천 붙이고 떼면 끝! 너무 간단하죠? 그런데 이 과정 실제로도 궁금하시죠? 그래서 저희가 이 자리, 이 현장에서 직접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남성 모델분 한 분 모셔서 지은 씨랑 같이 해볼 건데요. 시연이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자리를 옮겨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성 모델분 나와주셨고, 그럼 자, 이제 보여드릴게요. 우리 남성분은 다리에다가 한번 하고 지은 씨는 한번 팔에 해볼게요.
네.
이제 왁싱젤을요 짜줍니다. 왁싱하고 싶은 부위에요. 우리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케첩 짜듯이 그냥 쭉쭉 짜주시면 돼요. 뭐 털이 나는 방향으로 편하게 튜브 타입이라 또 짜는 것도 되게 편리하거든요. 짜시면 그 다음에 이 스틱으로 골고루 펴줍니다. 우리 털 빗질하듯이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최대한 평평하고 골고루만 이렇게 펴주시면 돼요. 거의 왁싱의 모든 단계는 여기서 끝납니다. 너무 간단하죠? 그 다음에 이 천을요, 그 위 부분에 붙여줍니다. 자, 문질문질 문질러주세요. 되셨나요? 이제 뗄 건데요. 하나, 둘, 셋, 착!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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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남성분 다리 털 다 여기 붙어 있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한눈으로 봐도 왁싱한 부위, 안 한 부위가 눈으로 확연하게 차이가 보이시죠? 혹시 모른 잔여물은요, 그냥 물티슈로 그냥 쓱 닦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닦아주면 왁싱 끝! 하, 너무 쉽다. 지은 씨는 어떠셨어요?
저 같은 경우는 잔털이 많았는데요. 이렇게 왁싱하고 나니까 너무 간편하고 자신감까지 생기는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저희가 마무리를 물티슈로 한번 해봤는데요. 그 다른 제품들 같은 경우는 왁싱 젤이 끈끈하게 남아있어서 며칠 동안 가거든요. 근데 이 키스 왁싱이 왜 잘 닦일까요? 바로 수용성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셀프 왁싱도 키스 왁싱으로 간편하게 한번 해보세요. 거기다 마지막으로 팁 하나만 드리면 이렇게 왁싱 하신 뒤에 이 부위에다가 크림 같은 거 조금만 발라주시면 더 매끈하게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 요행 안 바라고 정석대로 사는 사람 보고 아, 넌 참 교과서 같다라는 말을 많이 하죠. 왁싱계의 교과서 같은 회사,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용학 교재에 등재된 유일한 회사입니다. 알렉산드리아 프로페셔널사의 키스 왁싱으로 이제 집에서도 셀프로 미모 관리해보세요.
미모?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